리뷰하겠습니다.
리뷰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뭔가 이렇게 전등?
네네.
무드등?
뭐가 좀 많죠?
네, 오늘 많이 준비하셨네요.
네, 오늘 좀 저희가 다이소를 가서, 네, 지금 약간, 네, 오늘 다이소에 가서 지금 얼마냐?
<laughs> 점점 홈쇼핑처럼 아주 그냥
거의 한 15,000원치?
<laughs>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
17,000원어치 정도의 쇼핑을 무리하게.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 이거 비용 처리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지금 다이소에 있는 무드등 코너에서 저희가 조금 괜찮아 보이는 걸 가져왔고요.
네. 네, 하나씩 그럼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뜯으면서 같이 뜯을까요, 그냥?
이제 한번 뜯어볼까요? 같이 뜯. 일단 이거 뭐 하나씩 있다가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씩. 그럼 뭐부터 하고 싶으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순서대로라는 걸 중요하니까 이제는 이거부터 원래 네, 좀 특이한 것들은 나중에.
아, 좋죠, 좋죠. 네. 네.
스타 마스터 한번 틀어볼까요?
아, 근데 이런 게 좀 별로다. 이런 게 좀 아쉽다.
그쵸, 이런 걸 굳이 안 해도 되는.
왜냐면은 여기는 충분히 심플하고 예쁜데 스타 마스터가 굳이 있어서 약간 예쁨을 해치는, 어차피 불 끄고 할 거니까 상관없어.
네. <laughs> 그쵸. 근데 이거 잠깐, 근데 제품에는 상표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트레이드 마크라고 그래서 아마 이 제품의 이름인 거죠.
그럼 스타 마스터라는 게 스타 마스터?
스타 마스터. 아, 이게 상표.
아니면, 만약에 아니면
네네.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먹겠죠. 별자리 무드 라이트.
무드 라이트인데 그냥?
별자리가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상표가 될 수가 없어요. 네. 아무나 별자리 무드 라이트는 다 쓸 수 있죠.
아, 그럼 이거의 이름이 스타 라이트라는 거네.
그쵸. 이 제품의 네, 이름이 스타 마스터가 될 것 같아요.
스타 마스터.
근데 이것도 뭐 상표 등록이 되어 있는지는 뭐 확인은 안 해봤지만 나중에 이런 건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그러면 이거는 그러니까 별자리 느낌은 조금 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파티보다는 그러니까 한 여고생이 소녀소녀한 감성을 가지고 집에서 틀어놓고 그러니까 책을 읽으며, 제 책이면 더 좋을 것 같고, 네, 아니 에세이, 네, 너의 하루를 안아줄게 라는 책을 읽으면서 좀 잠자기 전에 아, 오늘 사회문화 32점 나왔다.
맞아요. 책이요? 어떤 종류? 시집? 아, 에세이. 아, 잠자기 전에. 거기 책 표지도 약간 달 아니세요?
맞죠?
저 기억 잘하죠.
아, 예. 제가 사라고 했으니까.
많이 샀습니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남자들이나 파티보다는
한번 틀어볼게요. 이게 아직 저희 키지도 않고, LED를 키면은 이렇게 빨강색, 초록색, 파란색 켜지고요. 스타 하면은 이렇게
같이 하는 거예요. 돌아가는 게 아니네.
아, 제가 돌렸나요? 계속 임의로?
아니, 돌아가는 게 아니죠.
네, 이게 돌아가는 모터가 있을 만한 그 무게가 아니에요.
아쉽다, 아쉽다. 한번 보죠. 일단 불을 끄고 어떻게 되나.
네.
그리고 이게 스타와 이 뭐야?
그렇죠. 스타와 LED. <laughs> 이것도 좀 웃기네요.
LED 차이.
<laughs> LED는 발광 다이오드의 약자예요. Light Emitted Diode.
스타는.
스타는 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moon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선이라고 하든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조금, 네, 감성적으로 봤을 땐 조금, 아무튼 그래도.
아니, 뭐 작동만 하면 되니까.
아, 일단 작동은 잘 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자물쇠.
자물쇠 라이트.
근데 이게 꽤 괜찮아요.
이거
이 고정력이 꽤 괜찮아.
느낌이, 느낌 괜찮은데요?
꽤 괜찮아. 이게 사실 흙으로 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끄세요.
이게 너무 너무 약하면 왜요?
끄세요. 정신 심란하니까.
아, <laughs> 심탄했어요, 그냥.
<laughs> 이게, 예, 이게 이게 고정력이 괜찮아서 진짜 좀 그냥 간단하게 스탠드로 사용하면서 약간 고무코도 할 수 있고.
네. 그러니까 이게 뭔가 느낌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너무 약해도 문제, 너무 강해도 문제.
그치. 딱 좋아, 딱 좋아.
근데 적당한데요?
이거 근데 건전지 어디다 넣는 거지?
이거 제가 딱 보면 알죠. 이건 아마 분리를 해야 될 거예요.
어? 하세요. 어? 이건 자동으로 켜지네 그냥 자동으로.
아니 뭐 버튼 없나? 와, 터치?
어.
여러분 터치인데요?
이 터치.
아, 이거 얼마죠? 얼마짜리죠?
이게 5,000원. 아, 역시 5,000원이니까.
5,000원인데. 아니 근데 5,000원 터치되는 거는
아, 근데 이게 터치가 아니라, 오?
뭐야?
터치네?
터치인데?
3단계. 그 3단계예요, 이게 불이.
잠깐만요. 이거 한번 여러분들께, 시청자분들은 아직 안 보이시니까 이건 왜 있는 거지? 이거는? 물뽕.
이거는 자기 보물 창고.
보물창고 이렇게 하나 보물창고 켜져요?
와, 강도가 조절이 돼.
아, 그러네요. 저도 한번 네.
세게, 제일 센 거. 눈뽕.
아, 너무 눈부셔요 저.
하나, 둘, 셋.
셋. 다시 한 번 더. 저도 한번 터치 한번 느껴볼게요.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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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너무 좋은데? 봐봐요. 여기다 안에다가 내 보물 넣고
자, 무드라이트.
이렇게 하고 약간 잘 때 살짝
오, 대박이다. 이게 그러니까 자기 전에 핸드폰 하시거나 이럴 때, 책 보거나 이럴 때 집에서 옆에 협탁에 이거 딱 놓고 이렇게 핸드폰 할 때 이렇게 하고 딱 핸드폰 같은 거 하고 책 보다가 잘 때 딱
이렇게. 그럼 잘 때 이렇게 놓고 너무 어두우면 또 약간 두려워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살짝 뭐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 이거는
1단계로 넣어도 되겠네. 1단계 딱 1단계 살짝 넣고.
지금 저희가 좀 밝은데 좀 이따가 한번 이거
터치? 다이소에서 터치?
그러니까요. 이거는 좀 약간 저는 이거 제일 지금까지는 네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래요. 들어있나 본데?
건전지가 있나 보네. 어?
어?
건전지 들어있어요, 여러분. 포장지에 들어있어요.
아, 괜히 샀네.
아, 이거 1,000원인데? 제가 너무 가소비를.
와, 건전지 포함 3,000원.
아니 이거는 건전지 포. 아, 제가 그걸 못 봤나 봐요.
아,
이런 식. 이거 한번 틀어볼까요? 간단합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틀면 그냥 이쁜 라이트.
이게 근데 또 이게
네.
이 결정들이 뭐라고 해야 돼?
결정이요?
이 표면들이 약간 밤에 분위기 있을 것 같아요.
네. 혹시 옛날에 그 둘리 보시면은 둘리가 걔네들이 다이아몬드로 된 별을 찾아간 아기 공룡 둘리 알잖아요.
네. 둘리가 뭐예요? 제가 어려서, 둘리가 제가 어려서, 제가 99년생이라서.
모른 척합니까? 그 보면은 걔네들이 둘리가 그래요? 이상한 말씀하시지 마시고 둘리가 다이아몬드 별을 찾아 떠나요.
예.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약간.
예. 좋은 의견 감사하고요. 둘.
둘리야,
리.
리리온.
웃겼어요, 웃겼어요.
웃겼어요?
둘리 이리 와.
아, 저 둘리를 되게 좋아했어요.
닮았네.
둘리랑요?
고길동이랑.
고길동이랑. 네, 아, 감사합니다. 일단 다음 거 보죠. 너무, 네.
잘한다.
근데 왜 저한테 계속 시키시는 거예요? <laughs> 이행시를.
저 잘 못해요.
네? 이거 건전지를 넣어야죠.
어떻게 넣지?
제가 한번 볼게요.
공정을 한번 봐주세요. 딱 보면 딱 알아야죠.
아, 그거 한번 설명서 한번 볼까요? 아, 이렇게 된다. 슬라이딩 구조네요. 근데요? 잠깐만, 다시 1단계.
오!
아, 잠깐만요.
돌아가나? 돌아가요? 잠깐만요.
천천히 천천히 해보죠.
이거 보여주세요.
이게 지금 스위치가 가운데 있는데 가운데 있는 게 꺼져 있는 거예요.
꺼지는 거.
아래로 내려볼게요. 아래로 이거 내리시면 후레쉬, 라이트 되게 밝아요.
라이터, 플래시. 눈 아파.
많이 밝고. 직접 눈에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눈 부시잖아요.
네. 네.
위로 올려볼게요. 위로 올리면
우와!
이거 약간 돌아가요.
돌아가, 돌아가.
요술봉 같은데요? 엄청 밝아요. 그리고
오.
이거에
오! 오.
이거는 이렇게 놓을 수가 있네. 프로젝터처럼요. 받침대가 있어요. 오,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좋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댓글로 1번, 2번, 3번, 4번 마음에 든다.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든다.
아, 댓글로요?
남겨주세요.
남기시면 뭐 있나요?
어?
뭐 그냥 남기기만 해요?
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혹시나 뭐 나중에 이거 기회로 선물로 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요. 선물로 드릴게요.
그렇죠? 네, 건전지 포함해서. 네, 선물로 드릴게요. 이거 한번 다음 켜볼까요?
그러면은 다 켜고 이걸 꽂아서 하죠.
꽂아서 무드등으로
자원 무드등이니까. 그럼 다 켜, 이거 슬쩍 켜주세요.
3단계 키 제가 했어요.
일단 켜고, 오케이.
켰습니다.
저희가 사라져 보자. 우와!
와.